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강건하라 할 때 주먹을 주고 힘있게 강건. 시작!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아멘. 우리는 영적 싸움을, 영적 전쟁을 싸운다 합니다. 성경은 오늘 영적 전쟁, 영적 싸움을 이제 씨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인데 우리의 씨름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씨름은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겁니다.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영적 싸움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씨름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보면 이 단어가 유일하게 성경에서 이 단어가 여기서만 쓰여요. 이 단어는 판례라는 단어로서 레슬링을 의미합니다. 우리 올림픽을 하잖아요. 올림픽이 이제 고대 그리스에서부터 시작했는데 그리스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서로 경주를 합니다. 서로 달리기도 하고 뭐 창 던지기도 하고 그 중에서 가장 원초적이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던 것이 바로 이제 격투 종목이었어요. 그 사람과 사람 1대1로 맞서서 싸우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하는 격투와 레슬링이 결합된 스포츠가 있었는데 이 스포츠에서 누가 승자가 되냐 하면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싸움을 포기하거나 항복하거나 싸울 수 없는 상태가 되면 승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단어, 이 격투하는 이 레슬링이라는 단어를 신약 성경에서 차용해서 여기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은 마귀와 우리가 이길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이길 때까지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포기를 몰라요. 그런 이 싸움이 생각보다 어렵죠. 그러나 예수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해볼 만한 싸움일 뿐만 아니라 성경은 넉넉히 이기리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싸움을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이 싸움의 대상은 누구이며 또 그것을 우리가 간파해서 어떻게 승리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영적 싸움, 전쟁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단어를 썼어요. 보면 우리가 많은 싸움을 싸웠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죠. 이 싸움은 고난과 능력으로 그 싸움의 형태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나아가는데 우리 앞에 고난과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기고 견뎌내고 우리가 싸움을 싸운다라고 할 때 이 단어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투쟁, 또 영적인 헌신과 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 위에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의미하면 우리가 경주를 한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간다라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길 위에 우리의 영적 싸움이 치열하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물론 다른 단어이지만 이 단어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영적 노력과 투쟁과 헌신 위에 아까 말했던 악의 영들과의 치열한 싸움. 그래서 하나는 세로로 된 그 길로 나아가는 방향성이고 사단과의 싸움은 이 수평적인 관계에서 영적 싸움을 치열하게 싸운다. 이렇게 이해하면 구조적으로 좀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을 싸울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다. 그것은 이 싸움은 우리 앞에 놓여진 경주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면 그 싸움에서 능히 승리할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괴롭히고 많은 고난과 시련으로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 싸움을 싸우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싸움의 대상은 여기 노란색 글씨로 나와 있죠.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 싸움이 우리 앞에 놓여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 위에서 이 치열한 싸움을 싸운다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악의 영들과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초월적인 존재들과 싸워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힘과 권세를 가진 저들과 우리가 어떻게 싸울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너희가 싸워 승리할 수 있다. 방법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거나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이제 종종 몸에 질병이 있으면 질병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 질병 때문에 싸워 이기라고 우리가 권면하잖아요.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허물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자꾸 일어설 수 있는 능력, 그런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케 되는 거예요. 육체의 싸움이 있고 또 관계 속에서 있는 싸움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얼마나 많은 오해가 있고 갈등이 있습니까? 그런 싸움이 있고 또 영적인 싸움이 있는 거예요. 이 싸움들을 우리가 싸울 때 성경은 통치자들과 싸운다라고 말합니다. 통치자들은 세속적 권력을 가진 지배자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지배자들이 그 정점에 서기 위해서 얼마나 세상의 죄악과 타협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부의 꼭대기에 오른 사람, 권력의 꼭대기에 오른 사람, 인기의 꼭대기에 오른 사람들은요, 정직한 방법으로 그 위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치 악마와 계약이라도 하듯이 정직함과 의로움을 저 멀리 벗어버리고 자기의 사욕과 욕심과 여러분 온갖 죄악의 냄새를 풍기면서 그 꼭대기로 올라가죠. 그래서 그 정점에 서 있는 자들을 성경은 악의 영들에 사로잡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를 보면 다 그래요. 여러분, 유럽이 지금은 선진국이지만 과거의 유럽은 여러분 야만족의 시대였습니다. 야만의 시대였어요. 그래서 그 지역을 다스리는 군주나 영주, 어떤 성주들이 있으면요, 자기들 가족들끼리 다 해먹으면서 가난한 사람들, 농노들, 그리고 보통의 사람들을 다 종부리듯이 부리면서 얼마나 추악한 일들을 많이 벌였는지 몰라요. 역사를 살펴보면 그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구원받기를 소망하면서도 수많은 영혼들을 죽음과 전쟁으로, 기아와 고통으로 내몰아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것을 보면서 권력을 가진 것들은 악에 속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들과 어떻게 우리가 싸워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죠? 여기 보면 또 권세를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이 권세라는 것은 이 어떤 것을 명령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그럼 대통령이 딱 시행령을 하면 국회에서 만든 법보다 종종 우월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물론 국회에서 만든 것도 권세입니다. 권세를 주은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도 거기에 걸맞는 권세를 갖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은 권세를 갖고 있어요. 말 한마디에 일어서, 앉아, 저리 가 하면은 다 가지 않습니까? 그런 권세 아래에는요, 복종이라는 권능의 힘이 있는 거예요. 복종시키는 권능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의 영들이 그런 높은 권세를 갖고 우리들을 굴복시키는 많은 일들이, 죄악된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싸움을 우리가 싸울 때 두렵죠. 그들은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있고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랬어요. 초대교회에 이제 교회가 왕성하게 부흥하니까 사단이 그 꼴을 못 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부추겨서 교회를 핍박시켰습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또 많은 유대인들을 선동시켜서 선교하는 제자들과 또 사도 바울들까지도, 그의 제자들까지도 다 공격하고 그들을 고발해서 이제 죽음에 이르도록, 순교에 이르도록 그들을 막 휘몰아쳤죠. 근데 그들이 그 순교의 현장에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몸을 죽일 수 있는 권세를 가졌어요. 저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온 회중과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부인하지 않게 되면, 그럼 부인하게 되면 살고 부인하지 않게 되면 죽게 되는데 부인하지 않죠. 그래서 죽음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사단의 권세가 개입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그 당시에 생명을 포기하는 것과 같았어요. 그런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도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포기하고서라도 예수를 믿는 것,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 그렇게 선택하시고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아멘.
아멘. <laughs> 그렇죠. 우리는 그게 두려운 거예요. 죽음이라는 그 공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권세를 가진 악의 영들이 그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도구로 삼았습니다. 전략으로 삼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일이 일어날 줄 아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5절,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아멘.
아멘.
너희가 목숨은 잃을지 몰라. 그러나 목숨을 잃고서 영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그 몸의 생명을 주관하시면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영벌을 심판의 권능으로 갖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왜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느냐? 세상의 권세는 아무것도 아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모든 권세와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그 마지막 부분에 잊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늘 기도하면서 권세와 권능과 영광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그죠? 아버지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권세와 그 권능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선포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권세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있는 이 영광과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가 받으신 거죠. 빌립보서 2장 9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권세와 능력을 주셨어요. 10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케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의 몸을 병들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또 우리의 영생에 대해서 우리를 혼탁하게 해서 속이는 자들로 인하여 우리가 무너지거나 우리가 속아버릴 것이 아니라 힘과 권세와 영생의 능력과 심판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나의 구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할 때 영생이 있는 것이고 능력이 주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함께 이 후렴 부분 찬양인데요. 함께 불러볼까요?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권세와 능력은 세상의 통치자들이나 세상의 악의 영들이 가진 듯하여도 진정한 권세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신 권세와 능력 때문에 우리 안에 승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자신이 가진 것이 적은 것을 알아요. 내가 가진 권세가 보잘것없는 것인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크게 부풀려서 공포심을 갖게 하지만 이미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순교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걸 보면서 전략을 바꿔요. 야, 이렇게 밀어붙이다가는 쥐도 고양이 앞에서 반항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의 권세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핍박이나 또 어떠한 죽음의 고통으로서 그들이 신앙을 포기하지 않아. 오히려 진리 가운데 있는 저들을 거짓말로 속여서 달콤한 유혹에 빠뜨려서 그리고 조금 끄트머리만 바꾸어서 저들을 속이고 저들의 발걸음이 질척거리게 만들고 저들이 조금 흔들리도록 만드는 것, 그게 가장 좋은 전략인 것 같아 라고 바꿉니다. 근데 그게 먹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박해의 시대가 아닙니다. 유혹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 싸움이 더 힘들어요. 그래서 성경은 보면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느냐, 에베소서 6장 11절에 보면 마귀의 간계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16절에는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이 있다라고 말해요. 그 간계가 얼마나 강력하냐면 화살 끝에 불을 던져서 우리에게 막 던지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화살도 여러분 몸에 치명적으로 해가 되는데 불화살이면 이 전체가 다 타들어가 버리는, 그래서 견디기 어려운 그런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간계라는 것은 거짓과 속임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간사하고 교활한 음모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좀 보다 더 직관적이지 않고, 간계하다라는 건 그 속뜻이 뭐냐면요, 바른 길과 생명의 길에서 조금 벗어나도록 하는 것이 간계입니다. 그러니까 괜찮아 하면서 열정적인 사람들의 그 열정을 식게 만드는 게 그게 사단의 계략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간계라는 게 진리 앞에 열정적인 사람들을 아 이제 그만 됐어, 충분해, 잘했다고 칭찬하면서 교만하게 만드는 게 사단의 간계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한국교회가 여러분 5분의 1 정도가 신앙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5분의 1 정도가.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살펴보면 그 중에 여러분 이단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통일교, 이런 많은 종교들이 가진 그 숫자를 다 합쳐보면요, 기존 교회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포함된 계수된 사람들 가운데 꽤 많은 숫자가 이단에 빠져 있습니다. 이단이 뭡니까? 끝이 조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간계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구원론을 흔들어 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론과 심판론을 변질시키고, 그리고 오늘 인간의 죄성에 대하여 괜찮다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은총 아래에 있는 우리들을 거짓으로 속이는 수많은 사단의 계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러한 것을 우리가 싸우려고 하면 어떻게 싸워야 하겠습니까?
죽음 앞에 겁을 내지 않고 맞서 싸웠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우리가 굳센 믿음으로 여러분 맞서 싸우지 않고는 견뎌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싸움을 싸우려면 사단의 계책과 속임수를 간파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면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과 온갖 교훈의 풍조, 이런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아멘. 여러분 속이는 자들이 많지만 우리는 그 계책을 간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희 집 앞에 야채 가게가 있어요. 거기에도 같이 과일을 팔아요. 그래서 제가 과일을 살 때마다 항상 아저씨한테 묻습니다. 아저씨 사과 맛있어요? 맛있어요. 최고로 맛있어요. 없어서 못 팔아요. 포도 맛있어요? 제일 맛있는 거예요. 없잖아요. 지금 벌써 다 팔리고. 맨날 맛있대요. 근데 절반은 맛이 없어. 속아요, 맨날. 제가 그래서 항상 과일을 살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걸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런 고민이 여러분 확률적으로 반반이잖아요. 그럼 내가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를 알면 되는 것 아닙니까? 파는 사람은 아는 거예요. 먹어봤기 때문에. 그런데 죄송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에게 장사꾼이니까 파는 거죠. 우리가 맛보지 않고 맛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맛을 보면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맛을, 성경의 맛을, 진리의 맛을 알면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 생겨나는 거예요. 근데 그 영적인 분별력이 더 강해지잖아요. 그러면 먹어보지 않고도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과일을 잘 골라요. 제가 어제도 <laughs> 사과를 샀는데 어쩜 맛이 없는지, 이게 사과인지 무슨 뭐 푸석푸석한 뭔지, 아저씨가 맛있대요. 저는 항상 맛있는 거 비싼 걸 사는데도 맛이 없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사과가 많이 있었거든요. 저보고 고르래요. 남자들이 그런 걸 못합니다. 근데 집사람이 얘기하는 거죠. 색깔이 빨간 거, 겉이 푸석푸석하지 않고, 그러니까 거칠거칠하면서 까칠까칠한 것들은 맛있다. 얘기를 딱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하면서 제가 무슨 생각하냐면, 당신이 가서 사야지. 근데 중요한 건 언제까지 그렇게 의지하겠습니까? 내가 배워야죠.
물론 우리는 그렇게까지 배울 필요가 없어서 안 배우는 거지만 영적인 진리는 여러분 그쯤에서 만족하면 안 돼요. 내 남편이 신앙생활 잘하니까, 내 와이프가 믿음이 좋은 권사니까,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야, 아들이랑 엄마랑 목사인데 내가 왜 천국 못 가겠냐? 네 엄마 치마자락 붙들고 내가 천국 간다. 근데 먼저 가셨어. <laughs> 늦게 가실 줄 알았더니 먼저 가셨어. 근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그렇게 승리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진리를 분별하는 영적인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배워서 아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안에 새겨지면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생깁니다. 영분별의 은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면 못 이기죠. 그런데 성경은 쉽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면 된다. 믿음으로 불화살을 물리치는 거야. 굳센 믿음으로 사단의 계략을 간파할 수 있는 거야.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17절 구원의 투구가 마지막에 나오죠. 구원의 투구가 뭐예요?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딱 쓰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의 확신이 신앙의 아주 중요한 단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항상 구원의 확신을 가슴속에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오라, 네 생명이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면 나 천국에 가 있을까요? 질문에 답을 해보십시오. 그럴 수 있습니까? 아멘. 큰 소리로 항상 하세요. 아니어도 큰 소리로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확신하는 사람은 더 큰 소리로 아멘.
아멘.
확신하지 않지만 가고 싶은 사람은 더 큰 소리로 아멘.
아멘.
가기 싫어서 안 하는 건 아니겠죠. 장로님들이 그런 소리 안 해요. 아멘 크게 안 하던 제가 보니까. 왜 안 하는지 아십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확신하지 않으니까. 아니면 쑥스러우니까. 근데 여러분, 구원의 확신은 매우 중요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여러분 믿음의 방패가 생기는 것이고 내 손에 든 이 성령의 검 말씀을 휘두를 수 있는 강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생겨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적인 싸움을 승리할 수가 있죠. 여기 보면 불, 화살을 이기는 것은 믿음의 방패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여러분, 싸우는 가장 중요한 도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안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가슴속에 역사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치료도 일어나는 것이고 회복도 일어나는 것이고 여러분 변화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지고 그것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해요. 여러분, 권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것입니다. 모든 권세와 영광이 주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권세라는 말과 함께 권능이라는 말이 같이 묶여서 나와요. 권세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권능이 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해서 보내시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하는데, 원문을 따져보면 권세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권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로부터 잠깐 위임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 권세를 가진 자들이 나가서 손을 놓고 기도하니까 능력이 일어났어요. 권능이 발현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이 권세로 말미암아 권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보혈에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죠. 계시록 끝부분으로 가보면 우리에게는 어떤 권세가 있냐면요, 둘째 사망이 우리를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둘째 사망, 죽음 이후에 첫째 사망이죠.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영원히 죽는 것이 둘째 사망이에요. 근데 둘째 사망의 권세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허락하신 권세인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14절에 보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내에 들어갈 권세를 받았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권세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월절에 보면 열 번째 재앙이 와서 주의 천사가 이제 장자들을 다 죽이잖아요. 그때 그 집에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져 있으면 그 재앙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Passover라고 하는 거예요. 넘어갔다. 근데 왜 넘어갑니까? 표식이 있는 거죠. 거기에 어린 양의 피가 있으면 넘어가는 거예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린 양의 피가 내 안에 있으면 여러분 사망이, 둘째 사망의 해가 넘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십니까? 그 어린 양의 피가 뭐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것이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이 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그 권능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여야 우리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휘두를 수 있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물러나게 되는 놀라운 승리가 일어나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고 그 말씀의 능력에 힘이 있습니다. 이제 성령으로 그것을 잘 우리가 소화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사모하면서 우리가 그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이야기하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아멘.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간구해라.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안에 늘 흘러넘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능력이 되고 그래서 너희가 강건하여질 것이다. 그 말을 서두에 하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서두에. 자, 이제 말씀을 끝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말씀으로, 믿음으로, 성령으로, 기도로 여러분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승리하는 그 싸움에서 이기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